이봐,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.
음, 아, 광물은 똑같구나. 네, 나랑 광물 나랑 똑같네요.
광물이 부족하다. 이봐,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. 광물이 더 있어야 해. 먼저 대군주를 더 만들어. 대군주가 더 필요해. 대군주를 더 생성해. 대군주가 더 필요해.
싫어하다고. 좀 친절하게 말해주면 되는데 화를 내요, 애들이.
광물이 부족하다. 이봐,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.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어. 광물이 더 있어야 해. 광물이 부족하다.
또 인성 갑니다. 네. 나중에 유튜브 영상 여러분들 올릴 테니까.
광물이 더 있어야 해.
아르타니스 인성이 아주 어, 뛰어난. 근데 어 저가 저 뭐 제가 뭐 시청자 막은 것도 아니고, 그죠? 누가 저 신경 쓰겠어요. 네. 이제 유명한 애들만 신경 쓰지 저는 이제 뭐 제외, 예외죠, 예외. 아, 스포샤. 빡세다.
광물이 부족하다. 이봐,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. 새 여왕이 태어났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.
다
이봐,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. 광물이 부족하다. 광물이 더 있어야 해. 광물이 부족하다. 이봐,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.
여기 저그 할 동안 뭐가 뭐 맞냐? 뭔가? 내가 저그 할 동안 빨라져서
광물이 더 있어야 해.
이봐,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. 에너지가 더 필요해. 광물이 부족하다. 이봐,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.
저글링 원 러시로 한 방에 가겠습니다.
광물이 부족하다. 광물이 더 있어야 해. 이봐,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. 광물이 부족하다. 완료. 에너지가 없어. 광물이 더 있어야 해. 에너지가 더 필요해. 에너지가 없어. 광물이 에너지가 더 필요해. 이봐, 지금 있는 광
많아. 어, 뭐야, 뭐야.
광물이 더 있어야 해. 광물이 부족하다. 이봐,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. 광물이 이 무리가 교전을 시작한 모양이야.
아이씨.
이봐, 지금 있는 에너지가 없어. 부족하다고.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. 광물이 부족하다.
아, 천천히 할 걸.
광물이 더 있어야 해. 이봐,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. 광물이 부족하다.
아이씨.